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여름 폭염과 폭우를 반복적으로 오가는 극한의 변덕스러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열흘 넘게 전국 곳곳에 폭염 경보가 계속되더니 오늘은 다시 폭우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밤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예보돼 있는데요. 지역에 따라 시간당 최대 팔십 밀리미터의 물폭탄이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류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납게 끓던 무더위가 오늘 밤부턴 폭우로 바뀝니다. 오후 들어 충남권과 전남, 경남 서부에 내리기 시작한 비는 오늘 밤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빗줄기는 밤이 되면서 더 굵어지겠습니다. 지표면 근처에서 빠르게 수증기를 실어 나르는 바람, 하층 제트가 밤사이 강해지면서 폭우를 몰고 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전라권과 남해안, 그리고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와 북동부에 시간당 최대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겠고 그 밖에 수도권 지역에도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이번 비는 팔 호 태풍 꼬마이의 영향이 큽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발생한 꼬마이는 팔 일 만에 중국에서 완전히 소멸했지만 이 태풍이 남긴 열대 수증기 덩어리가 남쪽에서 유입되며 폭우의 연료가 되고 있습니다.
하층에는 꼬마이가 변질된 온대 저기압, 상층에는 기압골로 인해서 우리나라 쪽으로 지금 이제 큰 이제 비가 오게 되는 거죠. 상하층이 다 한꺼번에 연동되기 때문에 넓은 지역에서 비가 많이 올 수 있습니다.
화요일인 모레 오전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부산과 경남 남해안 많은 곳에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전남 남해안 이백 밀리미터 이상, 충남 남부, 전북 백팔십 밀리미터 이상, 서울과 인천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이번 비는 모레 오후 잦아들겠지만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또 한 번 고비가 찾아오겠습니다. 수요일쯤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불어오는 고온다습한 서풍이 북쪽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충돌하면서 띠 모양 비구름대를 만들어 중부지방에 또다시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류현준입니다.
전국적인 폭우 예보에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이 긴급 점검회의를 열어 각 기관에 높은 경각심을 갖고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대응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윤 장관은 특히 지난달 호우 피해 지역과 인명피해가 발생했던 지역에 대해 철저한 상황관리와 사전통제, 신속한 대피에 만전을 기할